공허한 울림이 퍼진다. 과연 산타는 알고 있을까? 우리 자신도 모르는 우리의 정체성에 대해서 그는 알고 있을까? 어느 곳에 가서 줄을 서야 할지 모르는 떠도는 영혼들. 우리는 돌아갈 집이 있지만 우리의 영은 어디로 가야 할지 안주하지 못한다. 눈으로 들어오는 세계는 너무도 현란하고 아는 게 많다. 시시각각으로 변화하고 정보는 홍수처럼 쏟아진다. 골방을 찾아 기도를 하려 해도 영의 세계는 고사하고 마음의 문조차 열어보지 못한다. 우리는 처리해야 할 일이 너무나도 많다. 하루의 문을 열면 이십사 시간 내에 끝내야만 하는 것처럼 시한부 인생으로 살아간다. 이 시간이 가기 전에 생활을 챙겨야 하고 이 시간이 가기 전에 꿈을 챙겨야 하고 우리의 마음을 통과해야만 도달할 수 있는 영의 세계. 그 문 앞에는 발자국 없는 먼지만 쌓여간다. 우리의 오고 가는 발자국은 숫자가 되어 빅데이터라는 이름으로 어딘가에 차곡차곡 쌓인다. 쌓인 숫자들은 나도 모르는 또 다른 괴물이 되어 서서히 일어나기 시작한다. 완성된 숫자들의 조합, 어쩌면 내가 나쁜 사람인지 좋은 사람인지 나의 정체성에 대해 데이터로 보게 되는 그런 날이 올지도 모르겠다. 우리가 문을 열어보지도 못한 영의 세계조차 빅데이터라는 이름으로 영의 세계 어딘가에 꽂아줄지도 모르겠다.